브랜드 마케팅. 성공 사례 나이키. 나이키 하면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나이키의 슬로건인 Just Do It과 소비자가 떠오르는 이미지가 일치해 동일해지는 과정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패 사례 펩시. 펩시는 한때 크리스탈 펩시라는 제품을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펩시는 투명한 콜라로 차별화를 주었지만 콜라는 갈색이라는 이미지와 맞지 않아 실패합니다. 또 하나는 코카콜라입니다. 코카콜라는 블라인드 테스트를 통해 소비자에게 기존의 콜라보다 맛이 좋다는 평을 받아 뉴코크를 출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중들에게는 알던 맛이 아닌 그저 바뀐 맛으로 인식되었고 결국 다시 기존의 콜라를 판매하게 됩니다. 소비자들이 브랜드 이미지, 즉 브랜드가 주는 감성까지도 구매한다는 것을 간과한 것이죠. 컨텐츠 마케팅. 성공 사례 배달의 민족. 이제 브랜드가 콘텐츠다. 배민은 특출난 B급 감성으로 2030 세대를 공략합니다. 자사 폰트 무료 배포, 배민 문방구를 통해 굿즈 판매, 치믈리에 자격시험, 배민 신춘문예 등 소비자 참여형 콘텐츠를 개최하였고 그 결과 배짱이라는 배민 팬클럽까지 생겨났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배민만의 콘텐츠는 잠재 고객들을 충성 고객까지 이끌었죠. 실패 사례 에뛰드. 에뛰드는 한때 마동석을 모델로 마블리 열풍을 불고 왔습니다. 그러나 치명적인 실수를 하고 맙니다. 다음 모델로 전현무가 발탁되자 SNS에 소비자들의 각종 비난글이 폭주했고 결국 에뛰드는 사과까지 해야 했습니다. 같은 아저씨인데 마동석은 되고 왜 전현무는 안 될까요? 마동석이 반전 매력의 호감 이미지였기에 에뛰드와 만나 시너지 효과를 보았고 전현무는 여혐 관련 발언으로 여성들에게 비호감으로 찍혀 브랜드 이미지가 하락한 것입니다. 퍼포먼스 마케팅. 성공 사례 넷플릭스. 넷플릭스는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영화, TV쇼 목록을 보고 싶다는 요구를 반영하였지만 오히려 가입률이 하락하였습니다. 데이터 분석 결과 이용자가 영화나 TV쇼 목록에 시선을 빼앗기고 원하는 콘텐츠가 없는 경우 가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소비자들의 요구사항과 가입률을 높이기 위해 목록과 CTA 버튼을 함께 제공하여 개선했습니다. 그 외에 사이트 내 검색 결과, 시청한 동영상에 매긴 별점, 위치정보, 기기정보, 플레이 버튼 클릭수, 평일과 주말의 선호 프로그램, 소셜미디어 언급 횟수 등 각종 데이터 분석을 통하여 추천 알고리즘을 개발함으로써 가입률도 올렸습니다. 만약 데이터 분석 없이 소비자들의 의견만 반영했다면 원인을 모른 채 가입률이 떨어지기만 했을 텐데요. 데이터 분석을 통하여 소비자의 요구도 반영하고 전환율도 높이는 똑똑한 사례로 손꼽을 수 있습니다. 실패 사례.
60초 후에 공개됩니다.